초대한 거임.
그런 느낌이면 약간 되게 신김치.
짠. 어. 그니까. 어. 헐, 저기도 있네.
되게 일본말 같다.
그니까. 응.
와, 이 소리 너무 좋아.
응. 헐, 귀엽다, 저거.
마음이 뭔가 편안해진다.
그러게. 조용하네.
저 어제 먹었잖아요.
그니까.
더 보고 싶어.
시원해 보인다.
들어가네.
오, 완전 시골 같아, 여기. 이거.
약간 처녀 계신 것 같기도 하고.
아니 핸드폰 너무 커.
초딩들 있대요. 일본 잼민이들이래요.
어. 얼마인데 이거 좀 파는지 모르겠다.
응. 별론데?
저기 있다. 아, 저거야? 리마이구나.
어디 있어?
어때?
어, 그러네? 우와.
근데 되게 여자처럼.
제가 실제로 좋아하는 서입니다.
<laughs> 이렇게 못생기지 않았어.
뭔가
아니, 너무, 왜 이렇게 생겼냐? 어, 야, 저거 맞아. 저거 초대한 거인.
오, 그러네.
대박이지? 창문에. 짠.
그런 느낌이면 약간 되게 신김치?
음.
장아찌 김치 느낌?
대창 먹어도 돼?
어?
먹어도 돼?
음. 맛있다. 아, すいません. 이거 두 개 시켜도 돼?
둘이. 어, 시켜 아무거나 시켜.
아, これ一つ.
야야야야, 뭐 넣어봐 빨리, 뭐 넣어봐 빨리, 넣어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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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넣어, 너가.
싫어.
어, 어떻게 어떻게, 어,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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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어떻게 이거 어떻게?
나 젓가락 이걸로 먹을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빨리 빨리 불 불 불.
야!
아, 지졌다, 지졌다.
아, 그렇네.
어.
아, 줄일 생각을 못했네.
됐다, 됐다. 그러게. 어, 탔어.
내가 눈을 마주쳤어.
어.
어떻게 된줄 알아?
아, 개웃기네.
아, 말 진짜.
맛있다. 그러니까. 아, 뭐야. 너무 귀여운데?
우와, 가짜 아니야? 진짜 왜 이렇게 착해?
왜 이렇게 착해, 너. 어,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한국 노래잖아.
아, 맞아. 어.
눈의 꽃인가?
제목이 뭔데?
나나, 그가 있으면. 아, 성시경 거다. 어.
아, 너의 모든 순간.
어, 어.
저 웃음을 원했어, 사실.
헐.
야, 너 가보자.
뭐야? 어디를? 아, 그래? 어.
버릴 때, 아, 버리래. 지울 때가 됐나?
아, 눈부셔. 어, 뭐야?
뭐야? 우와. 이거 여기 막 그런 거 있잖아. 지금 돈 더 많이 나온 거 뭐야? 이거
빠친코? 어? 빠친코?
아빠 찍고.
어. 포차코!
찍고는 뭐야?
<laughs> 포차코! <laughs> 포차코 괜찮아, 산리오.
아,
<laughs> 아, 개웃기네.
아, 어쩐지 어디서 많이 나도 말했던 애였어.
어. 어. 여기 아니야?
시카이로.
맞지? 짬뽕, 뮤지엄. 어, 시카이로 맞다. 하이.
닭이 냄새?
그래? 야, 근데 몇 개냐, 이거?
두 개씩 먹으면 되겠?
두 개씩 먹으면 미친. <laughs> 17,000원이야?
<laughs>
오. 응. 뭔가 달달한.
아, 다네 그냥.
응.
벌써 느끼한데?
응. 응.
원래?
응.
그러게.
진짜.
저녁은 되게 매운 걸로 먹자.
저녁 스시 어때? 좀 그래?
나 지금 싫어.
아, 맞긴 해. <laughs> 왜 이렇게 애들이 다.
가위바위보 이겨라, 양은재. 가위바위보 이겨.
<laughs> 그니까. 헐, 카스테라 모양이네. 귀여운데?
고양이다. 약간 지민이 스타일이다.
<laughs> 대박, 어머.
에이, 뭐야?
뭐니?
너 그렇게 해.
<laughs> 불쾌하다고?
포즈를 하고 있어.
<laughs> 우와, 대박. 이것도 있네. 헐. 나가사키 짬뽕이다. <laughs> 그니까. 여기 밑에라 그런가 봐.
야, 역시 남자들이 찐이거든요.
그래? 아, 시원해. 아, 시원하다. 뭐 한 거야? 몇 번이야?
아, 뭔가 안 예뻤는데.
그니까. 유메. 유메. 응. 어떤 거 사야 되지? 헐.
이거 하나면 되겠네. 응.
어. 아, これ一つください。はい.
전기 1기통은?
그거 노면전차. 근데 그건 산큐패스 안 된대.
아, 여기 가운데?
어.
멈춰주려나?
어. 저기서 멈추겠지?
기다려줘 아니면 가?
가겠지. 어. 버스랑 똑같을 것 같은데. 레전드 더위. 개 시원해. 미쳤다.
이거 먹을까? 이거 할래.
야, 이거 보니까 현타 왔어.
어, 나 이거 땡?
뭐야, 끝이야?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야, 맞네. 핑크로 하자.
이거?
아, 이상한가?
오!
우와, 우와.
어!
대박.
어, 이거 예쁜데?
어, 야, 이쁘다, 이쁘다. 오, 이거 이쁜데?
오, 이거 어때?
이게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우사기 포즈.
아씨.
나름 괜찮. 야, 내려놓고 하지. 응.
이런 식인가? 아닌가?
나올 것 같은데? 어, 아.
<laughs>
거기?
응.
의외인데?
<laughs> 아, 씨!
와, 두 개 나오는 거. 아. 어, 이거 나오겠다.
어, 야.
어, 이거 완전 귀여운데?
1,000원만 한다.
야, 무조건 나와. 제발, 아.
어, 아!
제발.
아, 씨, 안 돼.
뭐 봤어? <laughs>
해봐, 해봐.
오오오.
놓겠지, 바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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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씨.
그냥 이거 5,000원 주고 사고 싶다, 내가.
그니까. 아씨! 안 해. 끝났어?
어. 너무 힘이 없어.
힘이 없으세요.
포기할게. 나 진짜 이거 갖고 싶어.
야, 얘네. 이게 있네. 대박, 신기하다.
도리벤 있는데?
어, 어디?
여기 뒤에.
뒤에?
뒤에.
응?
짱구 뒤에. 도리벤. 아, 도리벤이야.
돈, 나희 아니야?
맞아. <laughs>
<laughs> 뭔가 했네. 대박.
그것도.
아. 근데 예쁘다. 대박.
그래도 브이로그 찍는 건데?
사갖고 가면 되지. 야, 이거 다 팔렸네.
돈이 남았어!
아, 팔려고 했는데.
내가 처음 타봐, 일본 택시.
아, 진짜?
헐, 그거 줄게, 가서.
얼마 나왔어?
그 택시기사님이 연락하.
맞다.
우와.
와, 대박. 야.
뒤에 저기로 갈래?
아, 그래?
이렇게 보고 갈 수 있네.
그니까.
내려갈 때 저기 그것도 좋아.
아, 더 야경 더 졌으면 좋겠다, 해가.
그니까. 우와. 우와, 헐. 야, 겁나 멀어. 야, 미쳤다.
야, 뉴발란스.
바람 왜 이래? 헐, 야, 미친 거 아니야? 야, 진짜 개 무서운데? 야, 진짜 예쁘다. 카메라 안 담기는데? 찍을 수가 없겠는데?
머리카락 맛있으실까요? 오! 그냥 웃어봐. 그러면 거기에 막 브이로그 아 이렇게 웃어.
개 무서워.
해봐, 해봐, 진짜.
<laughs>
지금.
야, 한번 이렇게 숙였다가 이렇게 해.
어, 그래, 해봐. <laughs> 아니, 다시.
힘들어, 힘들어. 걸어와, 앞으로 걸어와.
야, 정리 확 되는데, 숙였다 하면?
너 날. <laughs> 미친놈들 같아. I got you. 하트다, 저기.
뭐야, 우리를 위한 학교인가?
저기.
동네가
어,
뭐야, 저거 관람차야?
맞네. 어, 안 된다고? 아니지 않아?
안내 방송에 맞춰서 주무셨네.
4人お友達ですか？22で入れてもいいですか？
아, はい。
3人半なので。
응, 아무튼.
19、19です。
あ、はい、日本の年では。
日本の年では
うん。
じゃあ、韓国としては
19。
韓国、あ、はい、そうです。
21か。
あ、そうなんや。
日本語上手。
あ、全然下手です、まだ。
바보。
<laughs> アホ、アホ。
タボーで何？アホ。
바보。
어떻게 하시는 거지?
え、パボーっていうアホ。
그러니까 <laughs> どうやってしてるんですか？
え、パボは、韓国の子がいる、クラスに。
あー。
なんか悪口教えてよとか言ったら、바보。
<laughs> 우리는 막 이상한 거 외워왔는데. <laughs>
かわいいですね。ちいかわじゃないですか。
あ、はい。スイカ好きです。あー、スラムダンク。
スラムダンク、知ってます？
あー、知ってます。はい。
え、アニメ好き。
アニメ好きです。はい。 <laughs> ハンターハンターって知ってますか？
ハンターハンター知ってますよ。
私最近見ましたけど、めっちゃ面白いです。
そうなんですか？えー、
あ、これは日本語で何ですか？
白です、白。
あ、白。あー、퉁퉁이。あ、歌、歌。
ああ、ジャイアン。
うん。
うんうんうん。
うん。<laughs>
はなんてちょんちょい
퉁퉁이。
ちょんちょい。
はいはいはい。 도찰.
얘들아,
범죄자 같아. 생생정보통에 나올 것 같아. 이것이 알고 싶다에 나올 것 같아.
얘들아, 엄마랑 딸 같아. 귀엽냐?
그런데 말입니다.
와, 개덥다. 아, 내리시면.
한번 봐봐. 안 멀어지고 있는 거 맞아 있는 거?
아니야. 알았어, 나. 야, 찾으래, 찾으래.
그래도 찾자.
어. 야, 여기, 여기, 아니야, 아니야. 4A, 4B였는데.
있어? 아, 소리 켰는데 안 켜져.
응, 응, 응.
아, 백김치 같은데?
응, 응. 그니까, 하나도 안 담겨.
절로 가고 있었어. 야, 오늘 되게 파래해.
그니까. 도대체 왜 뛰는 거야? 안 놓고. 어우, 씨. 와. 뭐야, 약간, 재즈인가?
어.
헐.
아무나 막 나가는 거야?
우와, 대박. 그니까. 헐. 야, 배경이 너무 예뻐. 헐, 미쳤다.
뭘 잡아?
아, 여기 봐봐. 아, 안 누를게. 아, 제발. 어?
야, 얘는 좀 잘 잡혀 보인다.
오!
오, 아, 아니네.
너 센빠이가 또 해줄게. 일로 와봐, 선생.
<laughs> 아, 예.
쌍년이야, 진짜. 아.
아.
어!
귀엽다, 얘.
안 나올 거 알지만.
안 나오겠지만. 오, 요! 요, 아니야?
아니야, 무조건 손 풀려.
그래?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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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나올 거 알지만.
<laughs> 소리를.
안 나올 거 알지만.
이렇게 한번 했다가 이제 3트하고 끝내세요. 3트만 하는 거야.
누가 이렇게 신음을 지르니?
과연, 과연, 과연. 아, 오, 오, 요, 요, 요. 아, 안 되겠다. 뒤로 떨어지겠다. 응. 아, 끝.
이제 기분 좋았는데.
가세요.
여기밖에 없어?
아, 여기 북오프 하카타에도 있어.
하카타 보고 가볼래?
하카타 가려고 했었잖아, 우리 원래.
아, 내일, 내일, 내일? 내기? 내기? 오케이, 내기.
미쳤네. 응. 응.
여기 해?
응.
이렇게 되지 않아, 제 손이? 아니네. 그 정도면,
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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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제발!
어, 아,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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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응.
아, 진짜?
어.
6번 로스트.
오! 오! <laughs> 해봐, 해봐.
여기? 야, 진짜 한다?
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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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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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뭐,
버비버, 버비버, 버비버.
7,000원.
왜? 왜? 뭐야? 야, 씨, 진짜 잘. 어, 넣었어. 엥.
해?
어, 해, 해.
이제 해? 아니, 이게 힘이 세더라.
아. 오, 야! 아, 미친.
세워져 있는 거를?
어, 여기 있는 거 뽑았어. 한 5번 만에, 어.
하나 누워져 있는 거를?
미쳤다. 헐, 나 이거 해야겠다. 아. 아, 야, 개 아깝다. 아, 안 될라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아. 헐, 얘 뽑히겠는데? 오, 오!
아, 버스카드, 버스카드.
오, 오. 아, 아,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아. 어. 봐야지. 아, 짜증나. 안 돼.
근데 어떤 분은?
아, 짜증나. 어떡하지?
얼마 있는데?
나 10,000원 다 썼어.
뒤에 해봐, 뒤에. 아, 그래?
어, 하나도 못 뽑았어.
하지 마. 올라가자. 이게 도박이 나쁜 거예요.
아, 야, 나 개 많이 썼어. 엇반주 하나 뽑아가지고.
지금 약간 눈이 돌았어요. 방금 제가 진짜 봤어요. 진짜 눈이 돌은 거 제가 봤어요.
아, 나 이거 뽑고 싶은데 이거 안 될라나?
진짜 봤어요. 진짜 봤어요.
어차피 100원 써야 되니까. 뒤에 거야.
저 오빤쭈로 인한. 어? 오!
오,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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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아니, 왜 그게 왜 뽑혀?
<laughs> 몰라. 나 개잘 뽑네. 나 인형 뽑기 달인인가 봐.
다들 미쳤어. 다들 미쳐가고 있어.
<laughs> 인형 뽑기에 미쳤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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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2,000원?
어디, 어디?
야!
당근마켓에서 5만 원에 팔아.
야, 미쳤. 아, 잘못 잡. 오, 야, 씨. 아.
어? 뭐야? 어? 헐. 미쳤, 아. 얘들아, 나 또 뽑았어! <laughs> 이트.
어디.
야, 이거 해봐, 잘 될 것 같은데?
아, 다 가세요. 저 혼자 뽑을 거예요. 혼자 뽑아야 잘 뽑는 말.
<laughs> 야. 아! <laughs> 어! 야, 얘 뽑았다. <laughs>
뭐지야? 내가 한 건데 왜 그래?
완전 개웃기네.
맞아?
원숭이 해볼게요.
진짜 아주 아주 자신감이 만땅이구만. 괜찮은데 또? 7월.
우와!
아, 이거 아무나 뽑아도 다 나오는데?
아, 진짜 다시, 다시, 다시. 그래?
잠깐만, 우리 다 미쳐 돌았네.
<laughs> 그니까. 안 되냐, 이거? 아깝다. 오, 오케이! 아싸! 이거.
이거 안 잡힐 것 같지?
그니까.
야, 나 지폐가 5만 원 샀어.
어? <laughs> 이거 하자.
아, 진짜.
어. 부럽다.
4만 원 딱 괜찮을 것 같아. 4만 원.
그니까. 귀엽다, 이거. 2만, 그니까 이거 비싸, 오빠 좀.
7,000원에 뽑았어.
7,000원이면 뭐, 싸게 산 거죠.
몇 개 뽑았어?
나?
보여줘봐. 어.
나 이거 4개 뽑은 거야.
얼마 주고?
3만 원 넘게?
얘가 많이 비싼 거다. 얘 빼고는.
좀 한적한 느낌이시네요.
ホスピタリティマネジメントいろい
아,
앞에가 비즈니스.
ろ。
그런가? 그러네. 아, 있어.
フロント実習室が多いです。
우와. 아. 아, 우와.
和室と洋室。
야.
Western Japanese。
아. 그걸 넓어, 넓어.
大きい。
아, 広いです.
広いですね。
조심해.
저희가 만든 앙버터. 미친, 늘 생겼네. 이거 해?
일단 이거 하나고 딴 것도 먹어.
야, 이거 맛있겠다. 이거 하자. 예쁘네.
이게 그냥 어둠이야.
뭐가 있어? 아. 헐.
아, 여기, 오, 아, 씨.
아니, 하지마, 하지마.
아,
아이고.
안 되겠다.
짜증나.
아,
올라간다.
감사합니다.
나랑 한 입 바꿔 먹을 생각 없어? 어, 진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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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혹시 달팽이신가요?
먹어, 먼저. 맛있어?
근데 그거 맛이야.
존나 맛있네.
코코넛 우유 맛.